이십사 학년도 겨울방학식 학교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방송 지- 진행을 맡은 <clears throat> 방송부 아나운서 박재민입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나 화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애국가 일 절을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나라와 교육을 위해 헌신하시고 재난으로부터 국민의 안전을 위해 애쓰시다 가신 분들을 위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다 함께 묵념.
바로 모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본교에서 운영한 질문하는 학교, 선도학교 운영에 매우 우수한 결과를 얻어 우리 학교가 교육부 장관상을 표창하게 되었습니다. 축하합니다. 표창장 광주교육대학교 광주부설초등학교. 위 학교는 질문 중심의 수업과 학교 문화 조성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를 마감하면서 우리 학교 발전을 위해 수고하신 분들에 대한 감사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감사장 광주교육대학교 광주부설초등학교 김현진 학부모님. 귀하께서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학교 발전과 교육 나눔을 위한 학부모 봉사활동에 기여하신 공이 크므로 이에 학교 구성원들의 뜻을 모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광주교육대학교 광주부설초등학교 교장 정종문. 다음으로 광주광역시 교육감상 및 기타 대우상 수상을 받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시상이 있겠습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표창장 광주교육대학교 광주부설초등학교 육 학년 김세령. 귀하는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우리 학교 홍보단으로서 책임감과 열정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활동하며 학교의 긍정적 이미지를 널리 알리고 학생들의 자긍심을 고취, 고취시키며 학교 공동체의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였기에 이에 표창합니다. 광주광역시 교육감 이정선.
이어서 이천이십사 년 유네스코 활동에 적극 참여한 학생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표창장 광주교육대학교 광주부설초등학교 오 학년 김하준. 위 학생은 유네스코 학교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평화, 인권, 지속가능 발전, 문화 간 이해 등 유네스코의 이상과 가치를 실현하는 데 모범이 되었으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사무총장 대신 전달해 드립니다.
다음은 세이프 안전골드벨 왕중왕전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학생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상패 광주교육대학교 광주부설초등학교 사 학년 고예윤. 위 어린이는 교통생활안전대원으로서 세이프온이 주관한 이천이십사 년 제일 회 어린이 안전골드벨 왕중왕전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패를 수여합니다. 광주교육대학교 광주부설초등학교 육 학년 민주호. 위 학생은 이천이십사 년 교육부가 주최하고 한국과학창의재단과 한국과학교육단체 총연합회가 주관하는 과학창의대회 자연관찰 캠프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한국과학교육단체 총연합회장. 광주교육대학교 광주부설초등학교 육 학년 박현우. 이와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학생자치를 이끌어갈 정규학생회 당선증을 수여하겠습니다. 당선증 제오 학년 이 반 정규학생회 회장 정은유. 위 학생은 이천이십오 년도 일 학기 정규학생회 회장으로 선출되어 당선증을 수여합니다. 광주교육대학교 광주부설초등학교 교장 정종문. 제오 학년 일 반 정하린 정규학생회 부회장. 위 학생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 정규학생회 부회장으로 선출되어 당선증을 수여합니다. 광주교육대학교 광주부설초등학교장 정종문.
제사 학년 삼 반 정규원 정규학생회 부회장. 위 학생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 정규학생회 부회장으로 선출되어 당선증을 수여합니다. 광주교육대학교 광주부설초등학교장 정종문. 이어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학교 방송을 위해 봉사할 방송부원 임명이 있겠습니다. 임명장 제오 학년 일 반 정재민. 위 학생을 이천이십오 학년도 학교 방송부원으로 임명합니다. 제오 학년 일 반 김 제오 학년 일 반 김하준. 이와 내용은 같습니다. 제오 학년 일 반 김하준. 이와 내용은 같습니다.
제오 학년 일 반 정예진. 위와 내용은 같습니다. 제오 학년 사 반 이유민. 위와 내용은 같습니다. 제오 학년 이 반 박채빈. 위와 내용은 같습니다. 제오 학년 이 반 김라희. 위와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교장 선생님께서 우리 광주부설초등학교 학생들에게 건강하고 지혜로운 겨울방학 생활 안내 및 당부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